안녕하세요. 저는 스포츠매니아 유니크 돌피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컨텐츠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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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포츠 경영관리사 자격증 시험입니다. 이 컨텐츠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기 위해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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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이 경영 스포츠 관리사에는 과목이 세부적으로 네 개가 있습니다. 스포츠 마케팅, 스포츠 산업 관련된 거, 스포츠 시설 관련된 여러 가지 지식을 묻는 질문들이 스포츠 경영관리사 시험 출제 범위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이 자격증은 대학교 사 년제 대학교 졸업 예정자 또는 졸업자가 취득할 수 있는 것이고요. 이 자격증을 취득하게 된다면 좋은 스포츠 회사, 즉 아디다스, 나이키, 퓨마 등 다양한 스포츠 기업의 마케터로, 경영인으로서 취직할 수 있고요. 휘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곳에 취직할 수 있으며 프로 스포츠 구단 매니지먼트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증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자격증을 취득하면 좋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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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드리고, 이 시험은 삼월 삼십 일과 삼십일 일에 접수를 합니다. 이 시험은 이번 회차까지 바로바로 바로 필기 시험은 종이로 사월 이십사 일 날 보게 되고요. 그 다음 회차부터는 이제 컴퓨터 씨비티 시험, 즉 기능사 시험 보듯이 컴퓨터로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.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.